네 안녕하세요, 명장 TV 유튜브 구독자분들. 저까지만 할게요. 그저 2차전까지. 세상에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19 실제 축구 같은 축구 게임. 매니저 커리어 모드. 감독에 대해서 분리한다. 명감독 키우기. 현재 대한민국 팀으로 EPL 우승 도전기 찍고 있습니다. 자, 임창진이 어내 요구에 응해서 고맙다. 열심히 할게, 감독님. 뭐 이런 얘기하네요. 창진아 카톡을 뭐네번 보내. 장문충이야? 왜 그래? 어 뭐야? 잠깐만, 뭐 이상한 얘기있는데어커밍 시즌이 오는데 어, 어 이창민보다는 잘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하는 것 같고요. 어 어디 가면 안 된다 진짜. 아 강팀이랑 이연석 그러니까요. 아 쉽지 않네요. 컨크리트 레이션 축하합니다, 명장님. 뭐라는 거야 이거? 아 이달에 감독 됐대요. 제가 오 이달에 감독 됐다고 그렇죠. 이약 팀이 이게 다 쓸고 다니니까 아유 구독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꾸벅 경록이 스타 스카우트 와, 랄, 완료됐다고요. 이렇 봅시다. 자이 부족한 이공격진의 어, 새로운 희망을 불어줄 아숄트 리스트에 안 넣어서 그런가? 잠깐만요. 이거 어디 가야 되지? 그러면은 음. 코드 오브 메시지요. 아, 오케이. 어우, 뭐가 퍼. 얘 누가야? 아, 최강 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아, 67. 음, 뭐 스피드 나쁘지 않은데. 얘를 쓰자. 얘를 아, 얘를 쓰자고. 홍현석쟤 뭐야? 별로네요. 예. 서영재 음 30이야. 나이 좀 차면은 좀 영희박이가 좀 그래요. 사실 김민태 별로고 박이용은뭐 알겠지만 전세진 윤일로 양한빈 뭐야? 어디있어 뭐지? 아 얘구나 아얘 근데 스피드가 전세진이 좀더 빠른데 그쵸? 음 갑시다 황현수 다시 되나? 한번 보자 안되네 갑시다 네아임진야 오케이 알겠어요 아스날전! 아이 사스날전 쉽지 않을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 아스날을 또 어떻게 이겨야되나 좀 막막하네요 음, 한참이 들어가고 라인업 살짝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1군 선수들이 쉬는 동안 2군 선수들이 열심히 해줘야 되겠죠? 예 그건 좀 당연한 이야기고 오른쪽 측면에 아예 그냥 싹 빠른 빠른 돌파를 하는 김진아 선수를 투입을 선발 출전하고요 이찬동이라든지 중원의 자원을 미리 대비를 시켜놓겠습니다 지동원 선수도 마찬가지 어게 경기는 지금 당장 뭐 급한 건 아니고 급한 건 유로파니까 유로파를 좀 목적으로 둘게요. 이창민이 올라가고 자요렇게 뛰다가 후반전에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백승호 가자. 백승호 양발해야죠. 명장이 끌고 있는 대한민국 팀노팅원 포레스트와 아스날의 대결, 경기 시작합니다. 갑시다. Hi to you all. Tyler 경기 시작합니다. 자, 왼쪽이 대한민국이 이끌고 있는 아, 명장 이끌고 있는 대한민국 팀 노팅엄 포레스트. 비가 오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키고 하시기도 하나요? 트레이너? 오 뭐야? 오 뭐야? 아, 아 이거 누르면 지맘대로 되구나. 감독 모드. 어, 야야야 야. And this is the way Nottingham Forest a r going go into this match. 나이스에요 그렇죠. 나이스패스 좋습니다. 슈팅. 와, 지금 진짜 절묘한 그런 거였는데 트레이너 초보들이 키는 거지요. 아 방향은 감으로 하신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네 l 팅들어 x 니다 야, 나이스. 걔 얻어 걸렸다. <laughs> 야, 이게 누구죠? 이창민. 아이 창으로 창자 돌림이 잘하네. 야 이거 좀 받기 힘들었는데 운이 좀 따랐습니다. 자일대0 기분 좋게 리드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이란 강팀을 만나서 노네임 유저님 보고 계신 거죠? 락카 Z. ZZZ. 뭐지? ZZ. 아 야야야. 오바메양 오케이 okay. 차분하게 차분하게 그렇지 이창민 아 이게 뺏겼어요 중앙에서 오 슈팅 와 사람 죽일라 그러네 뇌진탕 걸려 저러다가 어어어 안돼요 아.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저는 이창민김진이 이창민. 백승호. 양야면이터치이안 아, 좋아. 김진면이 찬양이면 이 찬양이면 이찬양이 아, 아아양야이메 아니 이걸 아개 어이 없네 아 이걸 또 먹혀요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괜찮아 괜찮아 이 경기 끝나고 이제 이슬찬 아, 네! 김진아입니다 어? 뭐야? PK? 이 당이다 와 아, 네코네. 아, 자코 아, 네코네. 아, The shot gets blocked. A couple of teammates who are clearly on the same wavelength. 개판 It's a really big clearance by the goalkeeper. Just whacking it away. 그렇죠. 네. 차분하게. 아직 뭐 1점 차면은 충분히. 그렇죠. 네. 나이스입니다. 자, 이광영. 올려줍니다. 나이스에요. 헤딩! 와, 잘 봤는데. 오랜만에. 아직 감이 잡혀 간다. 어, 오케이. 자, 측면. 어. 와. 아니 강현무가 헤딩이 약하네. 자, 코너킥. 네. 그렇죠. 좋아요. 역습이죠. 아, 네, 괜찮습니다. 그렇죠. 좋은 패스입니다. 야, 이광혁이에요. 이광혁, 왼발 슈팅! 와, 너무 아깝네요. 그렇죠. 네, 나이스. 그렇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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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아니, 이거를... 아! 야육사님 어서오세요 환합니다 죄송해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축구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골이 좀 안들어가네요 자 아스날은 지금 뭐 라인을 완전 깊게 올리지 않고 선택적인 압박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적당한 압박 천천히 빌드업을 하는 역시 패스축구를 하는 스타일이에요 다행입니다 팔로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공격킥 올라갑니다. 헤딩 네 옆줄 바깥으로 나갑니다. 자, 드로잉자 이거 한 방에 무너지면 위험한데요. 아 다행입니다. 라카제트 아우 올려줍니다. 헤딩! 오우! 눈 떠보니 공이 있어요. 야, 빨리 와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 아, 진짜. 다 걸리네, 다 걸려. 아. 그렇죠, 나이스 컷. 좋아요. 네. 그렇죠 자아뛰어야아 아깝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해 많이 봐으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칙 줘라 또아 설마 들어가려고 구찌님 와주세요 스팅? 네 아이거를 설마 와아스날 와, 얘는 살아났어 아 근데 엄청 진짜 넘사벽은 아니에요 아이고 깜짝이야 놀래라 팔로우 감사합니다 반대 열어주고요 와이 터치가 진짜 실화야 아나아이 좋아요 감자 어우 다행이다 판이 있으니 만나세요 반갑습니다 들어간 줄 알았네요 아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제 골 보여드릴게요 빨리 자 공간을 넓게 넓게 잘 써야 됩니다 좋아요 그렇죠 나 나이스 패스 좋습니다 자 김진야 빠르거든요 김진야 김진야, 김진야. 오 김진야 접고 김진야 가운데로 박고른발 슈팅 아 가비 아자 코너킥 뒤쪽으로 좋아요. 아이고자 아스날의 역습입니다. 자 사이드로 가고 있는데 끊어줘야죠. 그렇죠. 네 나이스 컷 좋습니다. 니네 거예요. 왜왜왜왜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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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심판님. 아 대한민국 싫어요? 초코파이 맛있어. 아저 보자 보자 너무 너무 하시네 진짜. 한국 팀 처음 본다고 지금 말이에요. 어? 그렇지 나이스. 야아 이거 좀 애매한데. 아 야, 한국이 실용가. 자 여기서 선수 교체를 좀 해야 될것 같아요. 지금 선수들이 좀 지친 게 와, 체력이 많이 떨어지네요. 좀 날렵한 애들로 좀 교체를 해야 될것 같은데. 아. 네 뭐라고요? 아니 메뉴 경기 왜 새벽 5시 하는 거예요? 다, 자는 시간에 진짜 일찍 하고 끝내던가 이게 뭐임? 5 시까지 기나리나 짜증남. <laughs> 다시 자 교체를 하고 그쪽 시간이랑 여기랑 뭐안 맞을 수 있으니까 네. 풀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질착과와 존나 어렵다. 아니 이건 아니죠 이 양반아 뭐 있는데 자 보자 보자 아니 왜 아니 이게 왜요 아 발을 담궜어 내가 칼을 담궜어 아이씨아 괜찮아요 네이 다음 경기부터 좀 이겨보면 되니까 강등만 하지 말자 이번 시즌에. 그렇지 나이스 패스 좋아요 아, 석현준 받고 오른발 슈팅 헛발질 아 슈팅 아유 너무 좀 일찍 눌렀네요 아 5분의 기적이 있을까요 과연 어야 아, 빠르다고 얘어 능력 아, 차이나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어우. <웃음> 물음표? <웃음> 자, 올라갑니다. 이건 잡아야죠. 이걸 펀칭을 하네요. 잡는 게 아니라. 와, 지금 시장, 시간 끄는 거야, 설마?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컴퓨터가? 야, 진짜 때리면 들어가네. 개 사기네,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이게 목표가 아니었으니까, 네. 야, 안 뛰냐? 끝났다고 안뛰 애들, 아. 어? 괜찮아요. 뭐, 강등만 면하자라는 게 지금 컨텐츠고. 야, 이거 너무 좋았잖아요. 오른발, 슈팅. 하, 이게 또 어떻게 막아지네, 또. 아. 유튜브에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 명장TV 채널 고정.